안녕하세요. 가천대학교 하와이 24-1학기 프리미엄 코스 53기 수료생 견광혁입니다. 오늘은 하와이 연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제 경험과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. 함께 가보실까요? 하와이 프로그램은 보통 3, 4학년 학생들이 많이 신청하고 가는 프로그램이죠. 그래서 그런지 제 경험상 많은 친구들이 이 시기에 스펙을 쌓고 취업에 집중해야 하는데 하와이를 가는 게 맞는 선택일까? 라는 고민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. 물론 저도 그랬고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 무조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기숙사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. 기숙사 안에는 수영장이 있는데 이용 시간에 맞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숙사는 2인 1실로 이루어져 있는데 방 안에서 간단하게 요리도 해먹을 수 있습니다. 종종 친구들과 같이 요리를 해먹을 때도 많은데 그때는 다이닝 룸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기숙사의 가장 좋은 점, 바로 걸어서 5분 거리에 와이키키 비치가 있다는 점입니다. 에메랄드 같은 아름다운 바다를 원 없이 언제든 원할 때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금요일 저녁에는 항상 불꽃놀이를 하는데 친구들과 함께 굉장히 낭만적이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학교 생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12주는 임팩이라는 일종의 학원 같은 곳에서 수업을 듣고 나머지 3주는 하와이 현지 대학교인 UH라는 곳에서 수업을 듣습니다. 임팩의 선생님들이 한국 사람들에게 매우 친절하시고 또 적극적이신 분들입니다. 그래서 영어 speaking 좀 실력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들과 대화를 자주 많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많이 친해지시면 같이 여행도 하거나 운동도 하거나 하면서 다양한 개인적인 시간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speaking 실력을 진짜 많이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저는 하와이 가기 전에는 영어를 굉장히 무서워했습니다. 뭔가 하긴 해야 하는데 하고 싶지 않은 <laughs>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근데 하와이에서 외국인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영어를 못했다면 외국인 친구들과 만나지도 이야기하지도 못했겠구나. 영어가 나와 이 사람들을 연결해줬구나 라고 말이에요. 이런 생각이 드니까 영어에 대한 좀 욕구가 생기더라고요. 덕분에 영어에 대한 두려움도 극복하고 또 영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됐던 것 같아요. 덕분에 하와이 갔다 와서 오픽 시험을 봤는데 별 준비 없이도 간단하게 IH 받을 수 있는 정도까지는 좀 영어 실력이 향상됐더라고요. 여러분, 저는 여러분들이 하와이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